자, 날씨가 더워져서 어떤 교회에 우리 젊은 여자 성도님께서 배꼽티를 입고 오셨대요. 그래서 나이 지긋한 권사님이, 아, 자매님, 그 배꼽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좀, 좀 점잖게 이렇게 옷을 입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매님이 이제 대답을 했습니다. 아, 이 권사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잖아요. 재치 있는 대답에 어, 네, 웃어 넘기셨다는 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십니다. 마이크 쓰, 아니, 마이크가 아니라 마스크 쓰고 예배드리는 우리 중심을 보시고 축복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부터 여호수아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까지 신명기의 말씀을 나눴는데, 자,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는 내용. 여호수아서는 땅 정복하고 그 땅을 나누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 가지 이게 많이 나오지만은, 그리고 성경은 의외로 땅에 대한 강조가 많습니다. 그래서 땅을 중심으로 성경을 생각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땅을 약속해요. 내가 내 후손에게 땅을 주리라. 그렇게 약속을 하시잖아요. 출애굽기는 그 땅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생각하면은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는 얘기가 되고, 레위기는 아, 그 땅에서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 그런 내용이 됩니다. 민수기는 그 땅을 향해서 여행하는, 광야 여행하는 그런 얘기가 되죠. 어, 지난주까지 살펴본 신명기는 그럼 무슨 얘기가 되죠? 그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율법, 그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 여호수아는 이 땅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땅을 정복하고 분배하는 이야기, 이렇게 땅의 약속으로 중심으로 성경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여호수아서는 하나님께서 땅을 중심으로 약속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이루시고 성취하신 하나님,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되심을 여호수아서 땅을 정복하는 내용을 통해서 드러내시고 나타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는 우리가 뭐 땅을 정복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땅은 단지 보이는 땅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어떤 성소의 개념도 있고 이 땅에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의 어떤 모습을 그 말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가나안 땅이라는 그, 그 땅에 대한 그 의미가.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우리에게 따지면은 우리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은혜가 가득한 충만한 생활을 하나님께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그런 은총이 가득한 삶의 모습, 그 땅의 약속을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셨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이 땅에 오셔서 기도하셨던 기도문에 그 땅에 대한 그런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 기도문의 잠깐 내용을 말씀드리면, 조선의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지 못하고 있는 이 땅에 저희들을 옮기셨습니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경계와 의심과 멸시, 멸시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하나님의 은총의 땅이 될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선교사님 그 눈에 이 땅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의 축복을 약속해 주신 것처럼 불모지고 가난하고 황폐하고 미신과 모든 잘못된 것이 가득한 이 땅이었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은총의 땅이 될 것임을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일들을 자, 감당을 하신 것입니다. 자, 이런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가득한 풍성한 삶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시는 땅과 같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또 그런 풍성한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우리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주로, 주로 승리하는 내용이거든요. 승리하시고 또 성취하신 하나님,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그 은혜와 은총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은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이끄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자, 나눠보자 합니다. 자, 제목을 이렇게, 이렇게 정한 것은 그 땅을 정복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러면 강하고 담대하라고 자꾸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권면하신 것은 여호수아가 지금 어떻다는 거죠? 담대하지 않다는 거예요. 약간 두렵고 떨리고 조심스럽고 이런 마음이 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사실 그렇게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여기까지 가나안 땅 오기까지 광야 사십 년 전쟁을 치렀던 사람이고 전쟁 장수 역할을 했었고, 또 열두 정탐꾼 얘기 있잖아요. 열두 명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열 명은 가나안 땅의 그 군대의 모습, 잘 짜여진 조직, 또 사람들이 키가 크고 덩치가 크고 우리는 상대도 안 돼, 싸우면 어차피 백전백패야, 이렇게 그 약한 소리, 불신앙의 보고를 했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이렇게 용기 있게 믿음의 보고를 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그렇게 약한 스타일은 아닌데 지금 뭔가 주저하고 조심스럽고 또 위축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여호수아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을까? 그것은 지금 여호수아를 둘러싼 이 환경이 너무 달라졌습니다. 변화의 시기에 지금 여호수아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뭔가 변화를 하면 좋기도 하지만 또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 잘 될 것인가, 어, 유익이 될 것인가, 이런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군대 생활이 편해졌다고 해도 군대 가는 거 두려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생활이 달라지잖아요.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결혼하면 좋은 거죠. 그래도 한쪽, 한쪽 편에는 뭔가 두려움이 있어요. 잘 살 수 있을까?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달라지는 거에 대해서 사람은 기본적으로 변화를 좀 거부하고 있는 걸 붙잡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우리 삶에 많은 좀 제약이 있고 이런데 앞으로는 좀 사회가 많이 이 영향으로 더 빠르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달라진다고, 세상이 바뀐다고 이러면은 발전되는 모습이라고 해도 뭔가 조금 조심스럽고 두렵고 이런 마음이 자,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그런 분위기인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가나안 땅에서 삶을 생존하는 것에 신경 썼으면 됐습니다. 먹는 거, 입는 거, 또 누가 쳐들어오면 이렇게 막는 거, 이 정도거든요. 근데 이것은 땅을 차지하는 정복 전쟁을 해야 됩니다. 차원이 다르고, 또 이전에는 그 전무후무한 지도자 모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시내산에서 직접 받아온 모세라는 걸출한 출애굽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모세의 말을 들으면 됐거든요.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따라서 자기는 실천하고 행동하고 따르면 됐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수종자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어요. 자기가 결정을 해야 됩니다. 백성들이 육십만, 많으면 백만, 이백만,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결정에 따라 그 생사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달라지는 이런 환경, 이런 시대, 또 새로운 이제 정착해서 살아야 되는 이 시대에 나름대로 여호수아는 두려움과 또 조심스러움, 이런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의 마음을, 그의 신앙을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이끌어 가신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때로는 두려울 수 있고 염려스러울 수 있고 조심스러울 수 있는 이 시대에 담대한 믿음으로 만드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나가는 신앙의 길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뭔가 변하면 과거의 것을 붙들고 싶어요. 사람 마음이. 여호수아도 자꾸 과거를 생각할지 모릅니다. 출애굽의 역사, 광야 사십 년의 역사. 어, 그때는 하나님이 애굽에서 건져주셨는데 바로 왕을 무찔러 주셨는데 어, 광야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반석에 물을 내시고 적들을 막아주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모세를 통해서 나에게도 그렇게 해주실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자꾸 생각이 과거에 과거에 이렇게 자꾸 치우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그 이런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출애굽의 역사, 광야 사십 년의 역사, 모든 역사를 일으키셨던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과거를 되돌릴 수는 없어요. 또 과거를 지금 재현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아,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과거에 이렇게 하셨지, 이런 역사를 만드셨지, 애굽에서 건지셨지, 최강의 군대 바로 군대도 무찔르셨지, 이런 과거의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믿고 담대한 용기를 주는, 마음을 주는 그런 효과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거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신 하나님이시고 광야 사십 년을 인도하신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수많은 역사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이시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들의 모든 억만가지 죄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고 피 흘리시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구원해 주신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담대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 그 하나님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중동 지역에 여행하는 팀이 있다고 합니다. 성지순례 비슷한 이런 걸 하시는 모양이에요. 근데 거기 좀 치안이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경호를 맡은 분이 이렇게 따라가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아, 경호원이 따라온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좀 마음이 안정이 되는 거죠. 근데 경호원을 보니까 막 이렇게 근육질에 등치고 뭐 이래야 되는데 뭐 호리호리해요. 그래서 뭐 저하고 비슷한 모양이에요. 막 등치 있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막 그, 어, 저래가지고 우리를 지킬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이제 들었대요, 처음에는. 그런데 가이드가 와가지고 이분 이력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어, 특수부대에서 오래 근무를 했고 아프가니스탄 뭐 이런 데 가가지고 전쟁을 해가지고 뭐 테러 진압도 하고 이런 과거에 막 이런 화려한 이런 경력을 쫙 이력을 쫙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얘기 듣고 나니까 갑자기 마음이 확 놓여지고 위로가 되고 안정이 되고. 할렐루야. 자, 성경의 역사가 그와 비슷해요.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 하나님의 이력서와 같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하셨고 어떻게 오셨고 지금까지 어떻게 오셨고 하나님의 이런, 이런 모든 발걸음, 행적, 이적 이런 그런 이력서와 같은. 그래서 우리가 그 이 옛날 이야기와 같은 이 구약 성경에 있는 이런 하나님에 대한 역사를 볼 때 우리가 담대함을 얻고 용기를 얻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붙들고 또 담대한 그런 은혜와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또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그런 담대함과 또 용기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게 됩니다. 자, 팔 절 말씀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지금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고 합니다.
무서울 때, 두려울 때 누가 옆에 있으면 힘이 됩니다. 그렇죠? 힘이 돼요. 하다못해 강아지만 있어도 힘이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반려견 많이 키우시는 모양이에요. 누가 옆에 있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그 대상이 나한테 말을 건네주면, 대화를 하면 또 힘이 돼요. 좋은 말 해주면 더 힘이 돼요. 할렐루야. 일본의 빌 게이츠라고 불려지는 손정의 사장이 있습니다. 소프트뱅크의 회장이죠. 자, 이분은 일본의 미래를 책임져야 될 몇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꼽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이었잖아요. 물론 이제 국적은 일본이지만 교포 삼 세입니다. 이제 어릴 때 아버님이 이제 일본으로 건너가서 고생을 많이 한 거예요. 가난해서 사실은 일본으로 건너갔는데, 그래서 이 일 저 일 뭐 많이 이렇게 하고, 또 이 손정의 회장은 이제 한국 사람이라고 뭐 조센진이라고 놀림도 많이 받고, 자, 힘든 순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아버지께서 그 격려의 말을 하셨어요. 어, 정희야, 너는 천재야. 너는 잘할 수 있어. 여기 있는 일본 사람들보다 너 더 잘할 수 있어. 너 남다른 기발한 이런 아이디어 있잖아. 넌 보통 사람 아니야. 너 천재야. 늘 입버릇처럼 얘기를 해준 거예요. 아, 손정의 회장은 자기가 이렇게 되기까지 아버지의 그런 격려의 메시지, 메시지, 그런 말씀이 자기가 오늘 이렇게 되기까지 큰 어떤 동력, 위로가 됐다고 자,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결국 격려가 되고 마음의 안정을 주고 담대함을 주는 건 말의 힘으로부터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서로 대화하기가 좀 쉽지 않은데, 자, 우리 대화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고 이렇게 힘을 얻습니다. 이 손정의 회장처럼. 자, 사람의 말도 이렇게 힘을 주고 위로를 주고 용기를 줍니다. 하물며 하나님 말씀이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용기를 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담대함을 주는 건 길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지혜가 되어서 우리 삶의 앞길을 가르쳐 주는 마치 내비게이션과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전에 수련회 답사로 강원도 이렇게 간 적이 있어요. 아무리 시골이라도 요새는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별로 걱정을 안 해요. 막 시골길을 가도 결국은 시간 되면 결국은 도착해요. 조금 이렇게 헤매도 결국은 도착을 합니다. 길이 험해도. 자, 그런데 뭐 좌회전하면 좌회전하고 고속도로 타라면 고속 타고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그 시골길에서 말이죠. 내비게이션이 꺼졌어요. 왜 그런지 꺼졌어요. 그래가지고 순간 당황을 한 거예요. 여기는 이정표도 없고 뭐 길도 안 보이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자, 그래가지고 차를 멈추고 이제 이 내비게이션을 고치는 거죠. 보니까 이제 전원이 이제 선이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원을 연결해가지고 다시 키니까 짠 하고 이제 다시 나오고 또 그 위로의 메시지, 오십 미터 앞에서 좌회전하세요. 이런 힘을 얻는 메시지를 자, 듣게 되었습니다. 자, 빗대어 설명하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주고 우리가 용기와 힘을 주는 메시지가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려움에서 담대함을 주는, 이끄시는 또 은혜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수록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성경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에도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계속 묵상하라고 그러잖아요. 자, 묵상이 우리는 이제 책을 읽고 깊이 생각하고, 물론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엔 책이 없었어요. 책이. 책은 두루마리로 진짜 뭐 동네에 하나 있을까 말까 이런 겁니다. 대부분의 내용은 말로 하는 겁니다. 말로 해서 전달하고 들어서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암송이 중요했습니다. 기억을 하고. 그럼 묵상하는 건 뭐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거를, 암송하고 있는 거를 말로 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자기가 알고 있는 암송하고, 암송하고 있는 말씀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묵상이에요. 중얼거리는 거, 읊조리는 거, 원래 그런 뜻입니다. 다시 한번 알고 있었던 말씀을 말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것은 내 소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 듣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야로 언제 맨날 이십사 시간 묵상을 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 암송하는 말씀, 우리 생각 속에 있는 말씀, 마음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말하는 거죠. 다시 생각해서 끄집어내는 거죠. 그러면서 그 말씀에 힘을 얻고 또 어떤 선택이나 결정에 있어서 또 그거에 비춰서 생각해보고, 자, 그런 것이 말씀을 묵상하는 생활입니다. 이렇게 성경의 말씀으로 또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또 이렇게 살아갈 때 그것은 우리에게 힘이 되고 담대함이 생겨나게 되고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담대함을 얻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로, 자, 어떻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여호수아를 담대함으로 이끄십니까? 하나님을 리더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리더로 삼아야 합니다. 자, 와이티엔 뉴스 기사에 자, 나온 내용에 따르면 그 최용민이라는 우리나라 자동차 판매왕이 있습니다. 자, 이분이 자동차 판매왕이 된 그 비결은 성실과 근면이래요. 어, 여기 성실하고 뭐 근면하고. 근데 그건 좀 비결 같지 않잖아요. 그거 뭐 사실 열심히 일하, 그것도 하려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그거 말고 뭔가, 뭔가 다른 노하우를 기대를 했던 사람에게는 조금 너무 일반적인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진짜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부, 이분에 대한 고객들의 이런 답변이 거의 이렇습니다. 뭐냐면은 이분과 거래하면 신뢰가 가고 안심이 됩니다. 이 사람은 끝까지 내가 자동차를 사면 책임져주고 끝까지 책임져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럴 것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믿음이 가서 이분을 통해서 자동차를 구입합니다. 그리고 누구 아는 사람 있으면 소개시킨대요. 어, 이, 이 친구는 믿을만하다고, 확실하다고. 자, 이런 신뢰가 자동차 판매왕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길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것은 사람들 사이에, 우리들 사회에서 신뢰가 그만큼 부족한 거예요. 누굴 믿고 따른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더 믿음이 가는 사람은 더 이게 경쟁력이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신뢰 관계가 많이 깨지는 세상이 됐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 현대인들의 불안한 심리, 어떤 불신의 모습을 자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걱정이 된 거예요. 모세가 죽었거든요. 모세가 세상을 떠났어요. 떠났어요. 그러니까 믿고 의지할 만한 사람이 이제, 이제 사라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찾아와가지고 이제는 모세의 수종자가 아니라 여호와의 종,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리더로 삼는 하나님의 종이 될 것을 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되, 모세의 수종자라고 나와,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런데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날 때는 이렇게 여호수아를 표현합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모세의 수종자가 아니에요. 모세를 따르고 모세를 의지해서 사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을 리더로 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여호와의 종으로 여호수아가 그의 삶을, 그의 사역을 감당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떻게 담대함을 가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나의 리더로 삼을 때 우리 마음속에 담대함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따라가는 대상이 리더입니다. 나의 리더예요. 그것이 누구든지 무엇이든지 그게 나의 리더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세상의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는 될 수 없어요. 백 퍼센트는. 자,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 영원하신 분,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인도자로 삼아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의 영원한 우리의 인도자, 우리의 리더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그 생활이 하늘나라의 생활이고 천국 생활이고 그 생활 속에 담대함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아닌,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을 나의 리더로 삼을 때 유익도 얻을 수 있지만 담대함을 얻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나의 리더로 삼고 나의 인도자로 삼고 날아갈 때는, 살아갈 때는 비바람이 불어도 태풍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예수님 말을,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 길을 행하는, 따라가는 자, 예수님을 인도자로, 리더로 삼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인생의 집, 삶의 모든 것이 견고한 반석 위에 있는 것처럼 흔들리지 않는 그런 담대함 속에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나의 인도자, 나의 리더로, 리더로 삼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속에서 담대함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약속의 땅을 정복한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가 넘치시는 충만한 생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대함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두려움이 많은 이 시대에, 또 코로나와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아진 이 시대에 변치 않는 과거 역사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역사하시고 앞으로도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야로 그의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하며 따라가게 될 때 우리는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인도자요, 나의 리더, 리더요, 나의 구주이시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하여 담대함을 얻으시고 승리하시는 삶을 만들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또 여러 가지로 또 불안함이 엄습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담대함과 용기를 얻기를 하나님 소원합니다. 하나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앞두고 주저하며 조심스러웠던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면서 용기와 위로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오직 예수님만을 나의 구주로, 나의 인도자로, 나의 인생의 인도자로 삼게, 삼게 될 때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과 은혜와 충만한 은혜가 넘쳐나는 복된 생활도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늘 우리들 생활 가운데 그 약속하신 축복이 넘치는 복된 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